안녕하세요. 영희살롱의 영롱입니다. 참 오랜만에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녹화를 오랜만에 해서 제가 잘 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네일 재료를 잘 안 사고 있는데 오랜만에 오호라에서 pedi 제품들을 사봤어요. 갖고 있는 네일 재료나 젤들이 워낙 많아서 이렇게 붙이는 네일까지 자꾸 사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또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pedi 세 종류를 샀고요. 요거는 사은품으로 받은 top gel, toe separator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번 쇼핑의 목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우연치 않게 이걸 보게 됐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사는 김에 pedi도 한번 사보자 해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유수분 제거 하시기 전에 케어를 먼저 깔끔하게 하시고 유수분 제거 하시고 이렇게 붙이시면 더 지속력 좋게 예쁘게 붙이실 수 있고, 그리고 저는 여기서 순서를 바꾸는데 자르고 굽는 게 아니라 저는 먼저 굽고 잘라요. 해서 뭐 이 정도로 간단하게 보고 이제 제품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먼저 한번 요거 보도록 할까요? 제가 붙이는 스티커 네일도 그렇고 이렇게 굽는 네일도 그렇고 저는 마지막에 top gel 바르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유지력도 좀 올려주고 해서 top gel 바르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top gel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 제품 붙이고 또 요거 top gel 바르면 될 것 같아요. 용량은 십 밀리리터예요. 아, 이 부분으로 뜯으면 되나 본데? 아하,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했고 좀 기본 스타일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파츠 같은 장식이 달려있거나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니라 그냥 단색으로, 대신에 이렇게 펄 느낌 낼 수 있는 세 가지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피 블루어. 그냥 이렇게 보면 블루인데 각도에 따라서 이런 펄 느낌이 나는 제품입니다. 이것도 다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알코올솜 prep pad도 들어있고 기본적으로 미니 파일과 우드 스틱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앞에 보셨던 거랑은 다르게 뭐 cat's eye 네일 같기도 하고 또 메탈 느낌이 나는 그런 스타일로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작은 발톱은 이렇게 기본 블랙. 이거는 그래서 엄지만 포인트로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저는 toe separator를 많이 갖고 있거든요. 가장 기본적으로 보실 수 있는 스타일이 이런 스타일일 거예요.
이렇게 생겨서 발가락 사이사이에 이렇게 끼워서 하실 수 있는 이렇게 생긴 거 많이 보셨을 텐데 제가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좀 다른 형태의 제품이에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하나하나 떨어져 있어서 발가락 사이에 하나씩 끼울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요런 디자인도 있었는데 원래는 제가 이쪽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toe separator를 보러 사이트에 들어갔는데 어, 보다 보니까 이게 좀 계절 안 타면서 되게 고급지게 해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요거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하나하나 떨어져 있죠. 그리고 이 아랫부분은 실리콘으로 부드럽게 돼 있어서 발가락에 이렇게 큰 무리 주지 않으면서 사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제일 두꺼운 게 엄지용이고 나머지는 그냥 순서 상관없이 그냥 끼시면 됩니다. 저는 이번에 이 제품 써보도록 할게요. 발톱 같은 경우는 케어를 끝내고 제거할 때 손상이 많이 되다 보니까 베이스 코트를 한번 발라봤어요. 저는 이것부터 사이즈가 맞을 것 같긴 한데 두 번째 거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이쪽으로 오게끔 붙이시면 됩니다. 동봉된 우드 스틱으로 사이드 꼼꼼히 밀착시켜주세요.
이렇게 양쪽 발을 다 끝냈고요. 이제 탑젤 발라보도록 할게요. 점도가 그렇게 강하진 않네요. 오히려 조금 묽은 편에 속하는, 완전히 물처럼 뚝뚝 떨어지는 건 아닌데 점도가 그렇게 있지는 않는 그런 종류인 것 같아요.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화 후에 미경화젤이 남지 않아서 그건 편한데 굳이 이 제품을 꼭 써야 되는 건 아니고 갖고 계신 탑젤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꼭 젤이 묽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는 브러쉬에서 이렇게 젤을 다 쓸어 내린 다음에 쓸어 내린 다음에 적당량을 이런 식으로 적당량을 이렇게 떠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그냥 끝내긴 아쉬우니까 한번 포인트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요걸로 같이 끝내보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묽기 때문에 점도가 훨씬 있는 이런 클리어 젤 사용하도록 할게요. 처음 해보는 거라 잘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결 무늬로 포인트를 줘서 아트를 마쳐봤습니다. 오늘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예쁜 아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